기마하고요. 차기를 다 열어보겠습니다. 포 넘고요. 상 같이 가고 중앙줄 열고요. 차가 못 올라갔네요. 좀 아쉽네요. 이쪽 차도 못 올라가네요. 중앙상 가보고요. 공격하고 막 하고요. 사 올리고 막 가서 지켜주면 올리나요? 올려서 마로 지켜주고요. 왕을 내리면은 상장 때문에 좀 부담되죠. 올릴 수 있으니까 이렇게 해주고요. 사 한번 올리고 막 하고요. 올리면 이렇게 가고요. 잡으면 상장 부르고요. 차가 이쪽으로 올리려는 거예요. 왕이 왼쪽에 있으니까요. 저도 이쪽으로 간다. 상장을 부르면 내려갈 때, 포로상을 잡으면 잡을 때, 상으로 사를 잡으면 좀 별론가요? 일단 뭐 차가 가고요.
이거를 좀 잘 생각해야 돼요. 일단 장군을 부르면 내려갈 때 장군을 부르면 마가 막을 수도 있네요. 마가 막는다. 이렇게 가서 달라 그러면 여기는 상은 주더라도요. 아니에요. 좀 어렵네요. 일단 여기를 달라고 할까요? 여기를 달라고 하면 올릴 때, 여기를 달라고 가서 올릴 때 상장이 나오면 바로 못 막네요. 그죠? 그렇죠. 일단 상장 부르고요. 잡아버리나요? 일단 차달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여기를 잡아주고 포가 넘는다. 포장을 부르면 포가 넘겠네요. 그 점이 별로고. 가라고 하고요. 여기 올라가서 달라 그러면 포가 넘죠. 그때 여길 잡는다. 상 들어오고요. 마가 올라갈게요. 뭐 여기 잡으면은 잡고요. 마장에 찾잡히죠 지금.
그렇게 막았고, 일단은 대하자고 가고요. 근데 여기 잡고 잡고 차장 포가 잡을 때 또 안 갔어요. 장군 부르고요. 차 달라고 가고요. 뭐 말을 잡아야 되고요. 잡고 여기서요 그냥 장군 부르고요. 포가 잡을 때 이렇게 가는 것도 있는데 일단은 외통 보겠다고 갈게요. 아, 마가 이렇게 오면 양차네요. 와, 이마가 너무 좀 거슬리죠. 여기 가서 또 달라고 하고요. 뭐 포가 넘어가지고 마로 지킬 것 같고요. 마 달라고 가고, 잡고요. 장군의 외통수죠. 장군의 마지막은 장군을 막기가 어려워 보이죠. 이렇게 하면요. 이렇게 하면 막을 수 있나요? 이러면은 달라고 할 때 잡으면 잡을 때 왕이 올라와야 되는데요. 여기 장군부는 똑같죠? 그렇다고 닫을 수 없고요. 포가 이렇게 오면 되나요? 포가 오면 된다. 포가 오면은 살을 달라고 하면 이렇게 안 올리고 이렇게 올리면 그러네요. 그러면 산길이 막히니까 이쪽을 갔다가 이렇게 가야 돼요. 근데 못 막죠. 이렇게 가면요. 살을 올리면 여기 들어가니까요. 이렇게 돼도 조금 어렵긴 하네요. 근데 실전은 여길 잡으니까요. 장군의 그냥 외통으로 끝이 납니다. 기마 대 기마였고요. 제 양착길 다 열었는데요. 둘 다 못 나갔어요. 잡고 올려서 지키고요. 붙이고 막았어요. 이렇게 잡으면은 이렇게 하면 되고요. 이렇게 하면 여기 가고요. 근데 이수면은 한나라가 더 좋은 것 같은데요. 그죠? 이렇게 잡으면은 여기까지 잡으면 제가 아무리 이렇게 간다고 해도 차가 올라와서 지키고 병 달라고 가고 여기 와서 달라고 하는 거 있고요. 여기 잡는 거 있는데 조금 애매하긴 하네요. 이쪽을 달라고 해서 그럼 여기까지 잡히면요. 여기까지 잡으면 제가 점수가 높긴 합니다. 근데 마가 나와서 막았어요. 차가 갔고요. 원래는요, 이 상장을 부르려고 했거든요. 마가 이렇게 막는 수가 있어서 생각을 해보니까 여기를 달라고 가면 상장을 불렀을 때 마가 못 막죠. 여기 잡으면 외통수니까요. 못 잡죠. 포가 바로 따라갔으면 좋은데 포가 따라갈 방법이 없었어요. 그 다음에 이렇게 하고요. 상이 들어오고 이제 마로 교체합니다. 선수를 교체했고요. 마장에 차가 잡히니까요. 차가 잡히는 게 아니라 마장에 올라올 때 외통수죠. 차가 눌러가지고 대를 하자고 했고요. 잡으면은 마장 부르고 잡고요. 그 다음에 또 장군 있죠. 예를 들어 미리 내려가면 또 장군에 이렇게 올 때 장군에 내려갈 때 외통수죠. 그래서 대를 하자고 했더니 피했습니다. 마장을 부르고요. 차마대를 해주고 여기 상이 좀 들어가면 좋은데요. 이 마가 막으니까 일단은 내려와서 또 외통 보자고 하고요. 마가 이렇게 오면 차차 걸리죠. 그래서 병을 달라고 하고 마 가라고 하고요. 근데 차가 안 잡았어요. 차가 잡아도 되죠. 그럼 이렇게 가면 똑같나요? 근데 이렇게 가면요, 여기가 외통수라 뭐 살을 들어서 여기를 막아야 되니까 포가 넘거나 살을 들으면요, 여기가 또 장군이라 또 문제가 생기죠. 이렇게 해야 되고, 그래도 수비는 될 것 같은데요. 그쵸? 수비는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갔다가 뭐 이렇게 와서 이쪽으로 와야 되는데 시간이 <laughs> 좀 오래 걸려요. 차가 여기를 안 잡았네요. 마가 들어왔고요. 이제 상 길이 열렸습니다.
이거를 이쪽으로 하면요, 이번엔 포가 와서 맞겠죠. 이쪽이죠. 근데 뭐 잡으면 되긴 하는데 시간은 좀 걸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이제 외통으로 끝이 났고요. 이거를 차가 안 잡은 게요. 이거 차가 잡았으면은 그래도 한나라에서 <laughs> 수비가 좀 될 것 같은데요. 차가 안 잡았어요. 그래서 마가 들어오면서 이렇게 외통으로 마무리됩니다. 기마 대 기마입니다. 마 가고요. 포 넘고 상 같이 가고요. 상도 올라가고 잡아주고요. 차 올라갈까요? 달라고 가면은 일단 올리고요. 잡고요. 잡고 이러면 못 들어가잖아요. 그런 점이 있네요. 장군을 부른다. 마가 가서 마가 가면은 차가 여길 잡나요? 이렇게 올 수 있죠. 올리면 이렇게 온다. 올리고요. 말을 가라고 하고 붙여주고 포로 잡고요. 장군을 부르고 들어가는 거. 포로 잡는 게 좋을까요? 잡으면은 잡죠. 그냥 여기를 이렇게 하는 게 좋을까요? 잡으면은 장군에 천궁을 하나요? 그냥 상이 먼저 잡는 게 좋은지. 일단 잡으면은 장군의 상을 잡을 수 있고요. 장군에 내려가면은 근데 천궁할 것 같죠? 왠지 느낌이 천궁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여기를 잡아야 되는데 이게 이쪽으로 가서 장군을 부르면 이거 올리잖아요. 외통이 안 나오죠, 이것 때문에. 그래서 근데 가면은 여기를 당기면은 아니죠. 일단 잡고요. 다시 오고요. 이번에는 상장의 외통인데 또 막을 수 있네요. 막아와서 상이 들어올 수는 없고요. 그쵸. 그래서 상장을 막으러 왔는데 상을 잡고요. 포를 달라. 포를 달라고 와서 이렇게 가면은 이렇게 붙이나요? 약간 애매하네요. 이렇게 갔다가 일단 피할게요. 피해야 되고 중포 오면은 좋을 것 같긴 한데 이런 식으로 갔다가 아, 포가 여길 잡는다. 일단 모아서 막고요. 마가 잡으면요, 뭐 상장 부를 수도 있고요. 마가 잡고 잡을 때 차가 잡으면 상장이 끝나죠. 아, 끝나진 않네요. 포가 또 차 길을 막았네요. 그런 점들이 있네요. 그렇죠. 상장을 부른다. 상장을 부른다. 아니죠. 상장을 부르고, 아, 그러면 달라고 가고, 아니 꽤 오래 걸리네요. 달라고 가면은 차가 와서 지키겠죠? 이거 외통 안 나오는데요. 여기는 단수 외통인데요. 이거 차장 상장이라서요. 그죠? 여기 외통을요, 어떻게 막아야 돼요? 그러니까 내려가도 이렇게 장군 부르면은 막을 때 외통수잖아요. 그래서 방법이요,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장군을 부를 때 이렇게 가야 돼요. 아, 근데 포가 있어서 안 되네요. 와, 저도 이 포의 존재를 까먹고 있었습니다. 못 막는데요, 지금은. 여기는 단수 외통인데, 그럼 이렇게 넘어가서요, 이렇게 장군 부르면 이렇게 가야겠네요. 근데 문제는 포가 넘으면요, 제가 상장을 이런 식으로 부른다는 거예요. 그럼 차가 잡힌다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지금 여기 입궁하는 게요. 저는 단수 외통이라 여기 외통이 안 나오니까요. 그냥 이렇게 옆으로 하면 되고요. 그래서 포가 와서요. 장군도 막을 겸 포장도 노리겠다 하지만요. 이렇게 막으면은 차장 상장이라서 끝나죠. 기마 대 기마였습니다. 시작은 이렇게 했고요. 잡고 올라가고요. 대를 해주고. 여기서 이제 들어가기가 부담이 된다 이거죠. 왜냐하면 이거 잡는 것도 있고요. 잡는 것도 있고 장군을 부르고 상을 잡고요. 옆으로 하면은 또 달라고 하고요. 이걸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들어갈 수도 있죠. 그래서 마가 안 가고요. 병으로 지켰고요. 저는 여기를 한번 붙였습니다. 마가 이쪽으로 오는 것 때문에요. 올리고 가라고 하고요. 또 올리고요. 장군을 부를 때 이거 내리면은 상이 가니까요. 그럼 이렇게 해도 장군에 살을 내리면 외통수고요. 포로 막으면 상포대를 해야 되죠. 그래서 천공을 합니다. 잡고요. 오고 포를 달라고 해서 넘어가고요. 아, 상장에 이렇게 막으면 되네요. 달라고 가고요. 저는 당연히 차가워서 지킬 줄 알았어요. 차가워서 지키면은 마가 이렇게 올라가서 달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아니면은 이렇게 가면은 잡을 때 잡으면은 포가 넘어야 되고. 이수 괜찮은데요? 한나라 입장에서는 와서 지키는 게 훨씬 좋은 수입니다. 이렇게 했고요. 이제 들어오겠다 이거죠. 저는 잡았고. 이게 외통이라 이제 수비를 했어야 되는데요. 지금 상황에서는요, 수비를 하는 건 포 넘는 것밖에 없어 보이는데요. 그럼 차가 잡힌다는 거죠. 그래서 차가요, 병을 지켰어야 되는데 공격을 선택해 가지고요. 그러니까 공격을 공격으로 받아치는 거죠. 입궁이 있으니까요. 근데 입궁은 외통이 아니고 여긴 외통이라서요. 이렇게 끝이 납니다.